네, 안녕하세요. 좀비고 덕후입니다. 자, 오늘은 이제 솔 디비전 에피소드 투 솔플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일단 제가 유일하게 잘 되는 직업이 언터처블인데, 어... 갑시다. Let's get it. 저 이거만 잘해요. 어. <laughs> 씨. 여기에서만 언터처블 진짜 잘해요. 제가 약간 약간? 아무튼 갑시다. 약간 좀 렉이 있어요. 어라? 이런. 다시 합시다. <laughs> 아, 첫 판은 일단 손풀기로 하고요. 스킨이 약간 좀 그런가? 그러면은 스킨 맞는 직업을 갑시다. 고. 보스는 못 갈 때도 있어요. 예. 이거 손풀기니까. 어, 이거, 이것들은 웬만하면은 스토리 봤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 하다가 렉이 걸릴 때도 있어요. 어, 살짝 좀 렉이 걸릴 때도 있기 때문에 와이파이가, 저는 와이파이를 쓰긴 하는데 데이터는 거의 안 써요. 예. 일단 해주고 가서 한 다음에 모아서 여기 됐어. 일단 여기 불릴게요. 여기 올리고 가서 할 건데, 오야 잠시만, 돌진할까?
돌진을 할 것 같은 예감. 좀 보다가 바로 뛰어. 오야, 잠시만. 오, 오, 우리가 튀어. 어! 와. 자, 몇 스테이지까지만 갑시다. 예. 오야, 잠시만. 야, 한 대 맞아 끝날 것 같은데? 하... 그냥 차라리 그거 체력 이렇게. 얘 공격기 있지 않나요? 얘 공격기 있을 텐데. 어, 렉이 좀 쉽네. 약간. 아, 타이밍 못 맞췄다. 띄우지 마. 아, 때렸는데, 씨. 타이밍이 안 맞네. 양쪽. 아씨. 아, 노멀이가, 노멀이 좀 그런가? 아, 노멀 말고 이지 합시다. <laughs> 야, 씨. 야, 이거는 안 되겠네. 갑시다. 와, 어우씨, 렉이 좀 살짝 걸린다, 이제는.
일단 올리고 튀어 하고 모았다가 지금. Oops. 오케이. 그리고 여기 가까이 왔을 때 약간 좀 빠지고, 와이파이를 한 번씩 확인해 주시면 되고, 저는 약간 좀 하고 편하게. 여기에서는 웬만하면 돌진을 할 수 있긴 한데 안전하게 돌진은 않을 거예요. 좀 모았다가 지금 훗. 자, 여기서 올리고 점프해서 빠져. 찰 때는 약간 이렇게. 어, 됐어. 자, 어, 어, 보스까지만 보도록 할까? 일단 체력을 좀 해놓을게요. 잘 할 수 있으려나 이거.
아이씨, 괜찮아? 아, 두 대 맞았는데 이거 어떡하지 이거? 음, 이걸로 공격력 비고 돌진만 해야 될 것 같다. 어쩔 수 없이. 어, 이거 이거 어쩔 수 없 돌진. 아, 여기부터가 좀 그래. 일단 체력, 왜냐면 솔플이기 때문에 제가 좀 죽는 경향이 많아. 일단 여기 가서 이걸로 갑시다. 이거는 제 방식대로 이고 좀 안전하게 갑시다. 음, 이걸로.
됐어. 와, 잠시만, 여기부터가 좀 애매한데? 이걸로 여기에 나오면 이게 기본입니다. 딱 진짜 필요한 것들 딱 필요 이거는. 그리고 여기서는 이걸로 갑시다. 모으다가 쓰고 이 정도는 돼야 돼. 예, 밟지 말고 다가 이거 다 한꺼번에 올릴게요. 이거 요 요 요 천천히 가줘야 합니다. 예, 왜냐면 빨리 간 이유가 빨리 가면은 위험하기 때문에. 여기까지. 자, 이 상태에서 빨리 가야 돼요. 한 대 맞아도 상관없어. 네, 이 정도. 어차피 모으면은 모았다가 죽이고 이 상태. 어차피 와, 이거 장난이네. 일단 다 모아야 돼. 이거는 모았다가 두개 됐어.
이걸로 갑시다. 냥냥펀치. 내가 여기이기 때문에 얘는 그냥 아씨, 한 대 더 맞았어. 와, 이거 에반데? 피해주시고 일단 모아서 들어가기. 어차피 피가 별로 없기 때문에 이걸로 갈 때가, 와 잠깐만, 야 이지에선 왜 두 마리가 나오니? 와, 야 잠깐만, 이거 큰일 나는데 이거? 와, 야 잠시만. 일단 일단 이거 올리고, 야 이거 티타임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와, 없어. 이걸, 이걸로 가자. 와, 야 잠시만, 이거 에반데? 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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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만 치고, 와 방어 큰일 난다. 이거 큰일 났다. 야 피 없다. 됐어. 하나 둘 셋. 이랬다가 갑시다. Yes. 이제 먹으면 애들 다 우르르 와. 자, 일단 속도 올리고, 여기서 네 마리를 뺀 다음에 여기서 학살. 네. 여기서 시간 좀 많으니까 충전. 와, 큰일 났다잉? 와, 이러면 안 되는데. 와, 잠깐만, 피 없다. 괜찮아. 와, 잠시만. 제발 회복해야 돼, 이건. 어, 제발. 회복? 회복? 나이스. 하, 다행이다. 여기서는 제가 할 수 있어요. 따라가. 빠르게 가는 방법. <laughs> 버스까지. 네 명이었을 때는 이거 사람들이 한 있을 때 사람들 저쪽 가잖아요. 뭐 이거 하고 이 좀비가 날 볼 것 같단 말이지, 느낌이. 여기서가 하, 잠시만. 티타임. 이 좀비가 날 봐야 돼. 그렇지. 이제 가야 돼. 이거 맞으면 안 돼요. 잘 때문에. 없어. 이럴 때 어떡하냐? 막, 막 그냥 맞으세요. 피하면서 누르고 됐어. 아, 블랙카드 어떡하지 이거? 아, 맞다. 블랙카드 하나 얻어야 돼. 블랙카드. 하, 씨. 이거 어떡하지 이거? 이거, 이거 가야겠다 이거. 어쩔 수 없어. 이런 언터처블 좋은 점은 그냥 좀비는 그냥 뚫고 갈 수 돼요. 뚫고 가는 상태에서 뭐가 돼요? 이 상태.
하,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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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요거만 먹고. 와, 잠시만. 고속 충전. 아니, 아니 맞냐? 모르겠다. 일단 가. 먹고 뛰어. 먹고 뛰어. 몰라. 가야 하는데 이거? 됐어. 돌진. 싹. 호! 어... 요걸로 갑시다. 피가 많아야 좋기 때문에 나 많아야 된대 이거. 일단 하나씩 써주고 대피. 오! 기다렸다가 고! 맞아도 상관없어. 피 많으니까. 블랙카드 있어야 이거를 이룰 수 있음. 다 알 것 같고. 이걸로. 아, 이거 보스 깰 수 있으려나 이거. 근데 이거. 아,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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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아, 씨, 아파. 와, 조졌다. 샷. 다 썼다. 워머야, 원매, 원매, 원매. 와, 야, 씨, 장난 아니다, 이. 아, 씨, 피 없다. 와, 씨, 어떡하냐, 이걸. 회복 있어야 된대, 이거. 와, 와, 야, 이거 가능하냐, 이거. 하, 이걸로 가자. 어쩔 수 없이.
그리고 대기 타고. 아, 여기가 그렇구나. 이거 잘해야 된다 이거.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고! 와, 씨, 이거 어떻게 이걸. 마지막 보스인가 이제? 와, 씨, 마지막 보스인가? 이걸로? 와, 씨. 이걸로 가자. 와. 일단 이것들 제가 선택하는 거고, 영양펀치는 이걸로. 일단 이거는 제 그거고 갑시다. 이거 보스전이겠지? 보스전이야. 보스전이야. 아, 이거 가능하나 이거? 아, 까비. 까비. 와, 잠시만, 이거 못 간다. 이거는, 이거 못 깨. 삼들 많아야 돼. 삼들 많아야 돼. 이거 어쩔 수 없어. 와, 와, 나 죽는다. 야, 이거 못 깨, 이건. 솔플은, 어. 아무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까비. 자, 결론. <laughs> 언터처블은 솔플로 못한다. 좀 더 강해져야 할 것 같다. 자, <laughs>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안녕. 빠이.